신을 믿는다는 말이 틀린 거예요. 신은 있는 것이고 자연이 의지를 해야 돼. 알겠죠? 우리를 통제하고 여러분을 통제하고 있어. 인간은 수동태야. 능동태가 아닙니다. 근데 수동태가 뭘 믿고 안 믿고 있어? 뗄래야 뗄 수가 없는데 믿고 안 믿고 어디 있어? 자동으로 교류가 되고 있는 거야. 내가 축복을 받고 모든 죄가 사해졌죠? 과거의 죄만 사라진 게 아니야. 미래의 죄도 사라진 거야. 과거의 죄와 미래의 죄가 다 없어진 상태. 알겠죠? 이미 축복을 받은 사람에게는 죄의 사면권이 들어가 있는 거야.
심재현 천사님, 안녕하세요. 허경영 씨님, 33살 청년 심재현입니다. 신을 믿는다는 것은 인간의 어떤 상태의 모습인지요?
신을 믿는다는 말이 틀린 거예요. 신은 있는 것이고 자연이 의지를 해야 돼. 알겠죠? 인간은 홀로 설 수가 없어요. 태양이 없이 여러분이 여기서 살 수 있다고 생각하나? 신을 믿는다는 건 절대 잘못된 거야. 알았죠? 신은 우리와 뗄 수 없는 관계에 있어. 이미 내가 믿고 안 믿고 관계가 없어. 우리를 통제하고 여러분을 통제하고 있어. 알았죠? 뗄래야 뗄 수가 없는데 믿고 안 믿고 어디 있어? 아니, 어떤 사람이 자기 어머니 아버지를 없다고 생각하면 없나? 그래 안 그래? 돌아가서도 어머니 아버지는 있는 거야, 무덤이라도. 그러죠? 근데 그걸 믿는다, 엄마 아빠를 믿는다고 믿고 뭐 안 믿는다고 없나? 안 되는 거야. 신은 당연히 여러분과 불가분의 관계로 연결이 돼 있어. 양자 뭘로 연결되어 있냐? 통일장에 의해서 연결이 돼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전 세계를 이렇게 하면은 전부 축복이 들어갈 수 있고 빠질 수가 있고 마음대로 할 수가 있죠. 그게 연결이 돼 있어. 근데 여러분 누구 한 사람이 미국에서 나는 허경영 씨가 넣는 축복 안 받을 거야 그런다고 안 들어가나? 내가 전 세계인에게 뭐 들어가라면 들어가 버려요, 그 사람. <laughs> 알겠죠? 인간은 수동태야. 능동태가 아닙니다. 근데 수동태가 뭘 믿고 안 믿고 있어? 알겠죠? 자동으로 교류가 되고 있는 거야. 통일장에 의해서 다 교류가 돼 있는데 본인이 안 믿는다고는 자기 주장이지. 알겠지? 이미 거기에 연관돼 있어요. 알았죠? 오케이.
다음 질문은요. 이장현 천사님, 축복을 받은 뒤로 죄를 씻고 업이 쌓인 것을 어떻게 풀어야 좋을까요?
자, 보세요. 내가 축복을 받고 모든 죄가 사해졌죠? 그러면 죄가 사해졌다는 건 과거의 죄만 사라진 게 아니야. 미래의 죄도 사라진 거야.
무슨지 알죠? 그러니까 내가 축복을 받았는데 지금까지 죄만 사라졌다. 앞으로 짓는 죄는 살아있다. 이거는 있을 수 없어. 알았죠? 그러니까 여러분 축복을 받으면 여러분은 양심적으로 변한 거야. 그래서 부득이하게 죄를 짓는 거는 죄, 거기에 관계가 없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건 법의 저촉만 받으면 돼. 교통위반을 했다. 그러면 법에 벌금 받아야지. 그걸 용서해 주는 건 아닌데 죄에는 들어가지 않아. 맞아, 맞아. 교통사고 나서 사람을 죽였다. 그러면 그거는 그 자체가 그냥 업장에만 들어가 버리지. 그 사람의 죄는 이미 다 사해져 있으니까. 무슨지 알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죄에 대한 거를 근본적인 인간의 문제는 죄인데 이 죄를 잘 몰라요. 여러분들이 과거의 죄와 미래의 죄가 다 없어진 상태. 알겠죠? 근데 판사가 너 사람 죽여서 감옥 가라. 그거는 가서 사는데 죄가 아니야. 거기에 대한 대가만 받는 거지. 받고 끝나버리지. 그게 기록이 되거나 뭐 이런 게 없어. 알겠죠? 벌금 내면 되고 징역 가서 좀 이따 나오면 되고 그거지. 거기에 대해서 뭐 가책을 해가지고 아이고 내가 사람을 죽였다 이렇게 너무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 이미 축복을 받은 사람에게는 죄의 사면권이 들어가 있는 거야. 알았죠? 그래서 축복받은 사람이 일부러 사람을 죽이겠나? 안 그래요. 알았죠? 부득이하게 교통사고로 사람이 죽었다 하더라도 거기에 매이면 되나 안 되나? 안 되고 그 사람에게 해줄 거 해주고 보험 들은 거 해주고 피해 보상 해주고 알겠죠? 그 내가 죄가 없다고 해서 뭐 피해도 안 해준다 이러면 안 되지. 해주지만 마음속에는 나는 이미 모든 걸 사한 사람이다. 이거는 지켜야 돼. 알았죠? 그러니까 마음에 홀가분해야 되는 거야. 오케이?